자, 이렇게 간단하게 일반 타프 린투 방식으로 판초이는 기역자로 꺾어서 반 절반 접어서 저렇게 환기 차단, 습기 차단 겸 매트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접어두면 비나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간이 텐트 또는 쉘터가 나옵니다. 나무 기둥 두 개를 이용해서 하나는 낮게 하나는 높게 이렇게 설정해주면 엇갈려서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바람과 비를 좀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날씨가 더 춥거나 바람이 많이 불 경우에는 위치를 좀 더 낮춰가지고, 그죠? 끄는 위치를 낮춰서 더 낮게 교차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지금 위에서 비가 떨어지더라도 서로 어, 교차된 부분에서 안쪽으로 떨어지는 것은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한 건 약간 통풍성을 좀 고려한 거죠. 여름에. 그 다음 안쪽에 불을 피웠을 때 연기가 이렇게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 불을 작게 체온 유지용으로 또 피웠을 경우에는 충분히 체열 반사 또 그다음 그 열기를 반사시켜주면서 연기는 이 사이로 빠져나와, 빠져나와. 이렇게 사이로. 그렇게 해서 이제 판초위랑 같이 쓰게 되면 이런 형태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비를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쓰면 좋을 것인가를 계속 고민하시다 보면, 어, 지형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쉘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니까 사이즈가 다른 사각 형태의 뭐 판초나 타프 또는 은박 담요 같은 것들 이렇게 교차식으로 해가지고 엇갈리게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위에서 떨어진 비랑 눈을 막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옵니다. 그 다음 바닥은 이렇게 반 접게 되면 그 바닥에 습기와 한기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 매트 역할도 좀 확보할 수 있죠. 그래서 사이즈가 서로 다른 사각 형태의 담요 또는 매트, 판초들은 이렇게 응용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나쁘지 않죠. 사실 뭐 딱 요렇게 그 미니멀한 방식 또는 뭐 비박 스타일 또는 뭐, 뭐 일부는 뭐 bushcraft 스타일의 어떤 형태이기도 하지만 이런 방식들은 딱 요맘때 봄 정도가 딱 적합합니다. 날씨도 이제 좀 온화해지고, 어, 그다음 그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는 지형에서는 뭐 이런 방식으로 하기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본격적인 봄과 여름이 되면 이제 벌레들 때문에 진드기라든가 또 여름은 모기가 또 어마어마하죠. 예, 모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 여름엔 이런 스타일이 오히려 더 개방감도 있고 시원해서 좋긴 한데 모기에 대한 부분에서 어떤 해방, 음? 잠, 잠을 좀 편하게 자기 위해서는 모기를 막기 위한 모기장을 별도로 챙겨 다니거나 아니면 비비색, 모기장이 달린 비비색과 같이 사용해도 좋은 스타일입니다. 제가 예전에 훈련하거나 야외에 비박을 할 경우에 요런, 요런 방식으로 어, 많이 그 지형에 맞게끔 주변 자연 지형과 또 사용할 수 있는 자연 자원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약간 요거에 변형된 형태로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날씨가 확실히 많이 따뜻해졌네요. 근데 밤이 되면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또 거기에 따른 보온 대책도 잘 강구가 돼야지 이런 야영도 즐거움을 계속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야영 나오는 게 고통받기 위해서는 아니죠. 물론 저는 이제 훈련 차원에서 때로는 한계에 가깝게 이렇게 환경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일반적인 어떤 야영이라든가 야외 활동 또는 뭐 이런 캠핑 같은 거 즐기는 분들은 그렇게 할 이유는 없죠. 야외 활동이 즐겁고 재밌어야 되는데 훈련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 예, 좀 보온 대책을 철저하게 잘 강구해서, 어, 또 이런 스타일도 한번 즐겨보시면 새로운 또 경험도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계속 경험이 쌓이고 자연 환경과 지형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다 보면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이 생존 스킬이 계속 누적되게 돼요. 그래서 조난 상황이라든가 뭐 비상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비들 가지고 이와 유사한 형태 또는 이거보다 더 어떤, 어, 진보적인 그런 어떤 쉘터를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거랑 안 해보는 차이가 있고, 또 이런 스타일을 즐겨가면서 여러분의 어떤 야영 기술이라든가 서바이벌 기술도 또 bushcraft 기술도 이렇게 축적해가면 분명히 언젠가 제대로 써먹을 때가 있습니다. 정말 그런 부분에서는 야영의 스타일도 하나만, 하나만 고집하지 마시고 여러 개를 한번 섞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거의 야외에 나가고 아니면 산에 들어가서 어떤 훈련을 하고 하는데 무릎이 안 좋으니까 막 근질근질해요. 가만히 있는 게 너무너무 힘듭니다. 좀 좋아지면, 아, 좋아져 두 가지가 문제예요. 하나는 족저근막염이 있고요. 오른쪽 다리에 발바닥에 족저근막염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무릎에 문제예요. 그래서 한동안 네, 등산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야외 훈련했던 것들, 그런, 그런 것들을 이제는 야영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하기 쉽게, 또 그다음 뭐 제가 했던 방법 중에, 예, 나름대로 검증해보고, 아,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 그런 것들을 조금씩 보여주는 그런 어떤, 어, 내용으로, 어, 영상을 만들 생각입니다. 영상 만드는 게 이게 조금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편집 이런 어떤 것들은 뭐, 예, 자막도 달아드리고 싶었는데 아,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힘듭니다. 그냥 단순히 이거 잘라서 편집하는 거, 그냥 코딩하는 것만 해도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요. 힘들어요. 죄송하지만 다른 것들에 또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 보니까 영상의 퀄리티가, 예, 좀 낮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물론 일반인들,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거 교육기관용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이 편집이나 자막 같은 것보다 제가 필요한 때 딱딱 그 부분만 끊어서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설명하고 하, 하는 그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영상이 백업용에 가깝고 교육기관에서 참고하거나 아니면 제가 교육을 할 때, 예, 여기 연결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그런 것도 설명해주고 하는데 사용 교육 자료이기 때문에 편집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막 자막도 다양하고 그다음 편집 기술도 다양한 그런 것들을 쓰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이제 지루하고 재미가 없죠. 예, 어쩔 수 없어요. 요거는 일단은 예, 유튜브 제 목적 자체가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최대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조금 더 신경 써볼게요, 편집에 대한 부분.
안개 많이 꼈네요. 아, 조금만 더 자고.
근데 이런 비박 스타일이라든가 bushcraft 스타일의 또는 미니멀 최소 장비를 이용한 그런 어떤 야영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제가 말하는 그런, 어, 재미적인 요소, 그다음 어떤 기술적인 요소들이 예, 뭔지 분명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쌓인 노하우와 경험들이 분명히 어떤 상황이 되든 여러분한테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에서 예, 도움이 돼요. 주변 자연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어떤 지형을 활용하면 좋은지, 그다음에 어떤 식으로 응급처치를 하면 효과적인지를 여러분이 시행착오를 줄여가고 예, 어떤 효율성을 더 높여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캠핑을 추천한다는 개념보다는 어떤 캠핑을 즐기더라도 기본적인 이런, 어, 우리나라 상황에서 충분히 사용할 만한 또 자, 자연 환경과 재료를 사용해서 뭔가, 어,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 쉘터라든가, 어, 아니면 어떤 응급처치 기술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예, 기본으로 배워두고 익혀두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